수정은 홈쇼핑에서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촬영장에서 나온 수정은 여의주에게 방송하는 거 봤냐고 이따가 보자고 하고 수정은 우진과 황재림에게로 향합니다. 제임스의 계약으로 용수정이 쇼호스트를 써야 세계적으로 가는 거 아니냐고 하는 황재림에게 우진은 용수정쇼 런칭을 준비하겠다 했고 수정은 허락을 받았어요. 금한양은 헤라가 딸이라고 하지만 장명철은 분노하는데요. 딸을 살리라고 하는 금한양입니다. 헤라는 나오는 수정에게 이름을 걸다니 네가 라고 째려보지만 여의주가 나타나 그냥 가버리는 최헤라입니다. 금한양은 장명철에게 헤라가 약점을 들고 있다는 얘기와 민경화와 찍힌 사진을 보여주며 딸을 살려내라는 협박을 합니다. 수정은 여의주에게 복직한다는 얘기를 하며 용수정쇼를 진행하기로 했다는 말을 전하네요. 민경화는 황재림에게 용수정을 막아달라고 했더니 복직을 시켜주면 어떡하냐고 하는데요. 우선 우진을 달래주자고 말하며 사사건건 용수정을 걸고 넘어지지 말라고 합니다. 출근을 하려던 여의주는 대문 밖에서 우진을 보게 되었고 우진에게 온 김에 엄마한테 인사라도 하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우진은 너네 모자는 상관없고 수정씨만 빼내오면 그만이라고 하는 우진. 두 사람은 몸싸움이 일어났고 여의주는 화가 나 가버립니다. 복직 출근을 하는 용수정. 용수정쇼를 한다는 소리에 분노하는 헤라입니다. 그 시간 장명철은 헤라의 앞을 가로막았고 얘기를 하자는 장명철. 우진은 수정에게 할 말이 있다 했고 황재림과 여의주와 함께 등장합니다. 황재림은 여의주가 홈쇼핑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 우진과 수정에게 잘 좀 도와주라고 합니다. 예고에서는 우진은 여의주의 등장으로 용수정에게 결혼을 하자고 하지만 수정은 결혼이 아니라 일에만 열중할 생각인 듯 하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